불 켜고 자면 심장에 이런 문제 생긴다. 잠잘 때 방 안 불빛, 그냥 방해만 되는 게 아닙니다. 심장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의 건강 메신저 만사톡톡. 최근 미국 하버드의대 연구에서 밤에 불빛을 많이 받는 사람은 뇌가 스트레스를 더 많이 느끼고 혈관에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십 년 동안 성인 사백육십육 명을 관찰했는데 야간 조명 노출이 많은 사람은 오 년 안에 심장질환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, 십 년 안에는 이십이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. 호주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밤에 밝은 빛에 노출된 사람은 심부전은 오십육 퍼센트, 심근경색 사십칠 퍼센트, 뇌졸중은 이십팔 퍼센트나 더 높았다고 합니다. 즉, 잠자는 동안의 빛이 우리 심장 건강을 계속 자극한다는 뜻입니다. 생활 개선 팁. 일 방 조명 최대한 어둡게. 이 암막 커튼 사용. 삼 잠들기 한 시간 전 휴대폰 멀리하기. 사 필요한 불만 최소로 켜기. 오늘 밤 불빛 하나 줄이는 것. 건강한 심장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.